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laughs> 내 인생 최고의 어색한 오프닝이었다. 안녕하세요. 엄지씨의 행복여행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원래 힐링여행을 이제 떠나려고 했는데 갑자기 비가 오네요. 원래 알고 있었습니다. 갑자기가 아니에요. 오늘 가기로 해놨는데 일기예보에 비가 온대요. 어떻겠습니까? 뭐 그냥 가야지. 오늘 갈 곳은 춘천입니다. 예! 가자마자 닭갈비 먹으려고 닭갈비 컬러로 좀 입고 왔고, 거기가 또간집 1등?
네.
또간집 1등 했다는 집이래요. 그래서 또 풍자 언니의 이 혀의 감각을 믿기 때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닭갈비는 뭐 육안의 닭갈비가 짱 아니야? 너 춘천 사람이야?
에이. 네, 저 춘천 사람이에요.
춘천에 그럼 닭갈비 맛집이 많잖아.
많죠?
그러면 진짜 맛이 다 달라?
달라요.
맛이 없는 데도 있어?
있죠.
그럼 너가 인정한 그 춘천의 닭갈비 맛집은 우리가 가는 데 맞아?
제가 여기 추천해준 거예요. 그 풍자님이 또간집 그거 하기 전부터 저는 원래 제 맛집이었어요.
응. 진짜 현지인 1등 맛집이네 그럼?
어, 나는 그래. 완전.
풍자 언니한테 뺏겼네.
그니까요. 내가 원래 원조 그 맛집 추천러였어.
먼저 하셨어야죠, 똑같지.
아니, 학곡리 닭갈비 내 거였다고.
그러네. 인간 닭갈비 갑니다.
그리고 사리가 서울에서 먹거나 이럴 때는 막 우동사리 이거 무슨 사리 이거 이러잖아요.
어? 어.
근데 원래 춘천에 어떻게 먹냐면은 닭갈비 다 먹잖아요.
어.
응.
저 사리 하나 밥 하나 주세요 하면 무조건 그냥 사리 자체가 우동이에요.
아, 떡사리, 뭐 고구마사리,
아,
아니요,
채소사리 이런 게 없어? 아이, 춘천 닭갈비가 거기서 거기지.
맛있겠다.
<laughs>
긁는다, 긁는다.
근데 개긁혀.
춘천에 가까워질수록 무서워지고 있습니다. 무서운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아는 거 있는 사람? 어?
나 근데 나 무서운 얘기를 싫어해.
나도. 생각나서 싫어해.
어. 아, 무섭잖아.
오지마 끌게. 긴급입니다. 지금 여기 촬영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이제 또간집 이후로 너무 바빠지셔서 그런 것 같아요. 다른 닭갈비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지희가 2위를 추천해 조조조조 추천해줘. 참고로 닭갈비집 맛집 옆에는 또 다른 닭갈비집이 있습니다. 왜 내가 여행을 무계획으로 다니냐, 이런 상황 때문인 거야. 계획을 우리가 하고 왔잖아? 그러면 상심이 컸을 거야. 그렇지만 나는 I'm so happy. But 노상관 닭갈비? 다른 데도 맛있는 데 많다. 제 입장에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힘들어. 이런 상황.
그렇겠군. P로 MBTI를 바꾸자! 닭갈비 3개에 닭내장 2개에 치즈 퐁듀 2개에 그리고 사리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은데? 난 일단은 우동사리라고 안 써있는 부분에서 너의 믿음이 좀 신뢰도가 생겼어.
저도.
그지? 아니 육안의 본점이 춘천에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아닌가 봐.
우린 육안해가 필요 없어.
춘천은 1.5인데 대전 가면 5.5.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춘천에서는 1.5인데 대전에서는 5.5라고 하셨어.
그럼 미스테리한 마음으로
미션 주고 가셨다.
해석 풀이해야 돼, 풀이.
이 맞는 좀 해석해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춘천에선 1.5인데 대전에서 5.5인 게 뭐지?
1.5 닭갈비가 있긴 하거든요, 춘천에.
1.5 닭갈비.
유명한 게 있.
아, 가게 이름. 대전은 뭐예요, 그럼?
대전에 그럼 5.5 닭갈비가 있는지 한번 검색해보자.
검색해볼게요. 네. 뭐지? 닭갈비가 있어.
어?
아, 아.
대전 본점.
이해를 못했구나.
네,
아, 네. 대전에 1.5 닭갈비가 있구나.
아니,
아니, 5.5 닭갈비가 있구나.
춘천이 1.5 닭갈비잖아.
네.
네.
근데 대전에 가면 5.5 닭갈비라고 해서 같은 가게는 아니야.
같은 가게는 아니군요. 난 내장을 진짜 좋아해.
그래요?
나는 외장 메모리도 안 써. 난 내장 <laughs> 메모리만 써. 와. 에? 진짜 푸짐하다. 아, 나는 닭갈비가 왜 좀 고통스러운 음식이냐면 나한테 익는 시간이 너무 나한테 고통이야.
왜요? 아, 기다려야 돼서?
어떡하지? 지금부터 고통 시작. 아, 지금 고뇌 시간. 근데 너는 어떻게 앞치마로 목티를 한 거야?
내가?
홀터넥이네, 홀터넥. <laughs>
그 다음에 어디 갈지 추천해달라 할까요, 사장님한테?
그래? 그래서 가자. 부루마블처럼. 아, 진짜 닭한테 고맙지 않아?
모든 걸 내어줘서?
오, 진짜 다 좋아해요. 수탉 그 여기 턱에 달린 거 빼고 다 먹어요. 닭뼈스라고.
닭뼈살.
여기 달린 거. 뽀로로로로.
뭐야, 그거 목젖이라 해야 되나?
리프팅 안 된 턱살 아니야? <laughs> 뭐야 이거? 이거 아시는 분 있어. 근데 이게 명칭이 뭔지 모르겠다는 거지. 어, 나왔다. 아래 볕이라는데?
아래 볕?
어. 에?
이게 사리인가요?
네, 우동사리.
진짜 사리 하니까 우동만 나오네. 진짜 춘천 바이브다 이거.
맛있겠다.
사장님 원래 춘천에는 사리 하면 무조건 우동이에요?
아,
와, 지희가 춘천 박사 맞았네.
당연하죠. 저 20년을 살았는데.
네. 네.
청소해주세요. 더블.
맛있겠습니다. 와, 이게 눈으로 한번 먹는다고? 눈으로 좀 먹어야겠다. 눈으로 먹는 좀. 야, 이거 활화산이야.
부글부글거린다.
내 속 뒤집어지는 것 같아. 젓가락으로 막 비벼. 왜 막국수일까? 막 먹으라고? 아니면 아,
막 비벼 먹으라고. 어, 지어낸 거예요. 지어낸 거.
아니, 옥수수 있잖아.
너 말에는 신빙성이 있어.
아니, 거기, 아니, 이거 내가.
드론샷.
오.
우와!
말아주시는구나.
우와.
철판 아이스크림 같아요. 헤헤. 근데 뜨겁겠죠?
미쳤다.
이거 봐, 안에.
대박, 대박.
이거는 그러니까 닭갈비를 안 먹으면 먹을 수가 없는 거네. 와.
뜨거워요.
개맛? 와.
너무 맛있어.
그냥 사장님 추천.
감성 카페.
춘천 소울로 스토리,
소올로 스터디?
소울로.
소올로?
소울 로스터리.
소나무 숲에서 즐기는 힐링 한 잔.
아, 여기 괜찮아요.
야, 너무 좋다.
엄청 큰데?
와, 감사합니다, 사장님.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소울 로스터리. 나 2잔 시켰어. 시그니처는 먹어봐야겠더라.
아메리카노는 더 마시고.
아, 왜냐면 얘는 이제 약간 그런 느낌 알아? 얘로 먹고 단맛을 없애고. 그러니까 얘 디저트는 이거야. 나는 케이크 안 먹어.
아, 디저트.
초당 옥수수 라떼?
맛있어요?
야,
맛있어요?
너네 한 잔씩 더 먹을래?
먹어야겠다.
먹을래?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은 안 돼.
근데 나도 한 입만 먹어.
그건 안 돼. 평생 궁금해했으면 좋겠어.
아.
먹어봐, 나경아. 진짜 맛있지? 이 느낌이 그런 느낌이야. 횟집에 스키다시로 나오는 옥수수 있잖아. 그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죽어서 만든 구름나라. 소가 미국 소인데 옥수수 밭에서 길을 잃은 거야. 그래서 여물 줄 사람이 없다 하면서 안 되겠다, 살아야 되니까 옥수수로 먹어야겠다.
디테일하다.
그래서 옥수수 엄청 초당 옥수수 개 많이 먹은 거야. 이러면서 길을 개척해. 그래서 나와서 농부를 만나서 농부가 여기 있었구나 해가지고 젖을 짰는데 그 우유로 만든 라떼.
근데 설명 정확해. 그 맛이야.
나와? 나 찍고 있었어?
언니 인사. 나 진짜 황당.
나 찍는 거 아니었어? 아니, 나는 너가 나를 찍는데 약간 비틀어져 있다고 생각해서 내가 나온 건데?
아, 더 잘 찍히려고 나와준 거구나. 저 옆에 찻잔 찍고 있었어가지고.
Sorry. I'm sorry. 이것은 어떤 차입니까?
지금 녹차를 50%만 발효시킨 차예요. 차 빛깔 예쁘죠? 오늘 같은 날.
너무 예뻐요.
네.
이게 무슨 차라고 하셨지?
황차.
황차.
녹차를 반발효시킨 차.
아, 우와.
발효를 시켜서 그냥 편하게 드셔도 좋은 차예요.
한번 여기 봐주세요.
이 날씨랑 정말 잘 어울린다.
눈으로 일단 빛깔을 먼저 보시고요. 코로 차 향기를 한번 맡아보세요. 그 다음에 뜨거우니까 천천히 세 모금 네 모금 따라서 마시면 돼요.
와, 향 진짜 좋다. 와.
근데 약간 고급지다. 우와.
이건 우리나라 하동에서 만든 차.
와, 근데 겨울에 여기 눈 펑펑 오는데 차 마시면 진짜 좋겠다.
너무 좋죠.
그죠?
오늘 비 오는 날도 너무 좋아요.
네. 와, 눈 펑펑 오는 날 따뜻한 거 먹으면 진짜 좋겠다.
네네.
그죠? 금귤 정과 한번 맛보겠습니다.
네, 드셔보세요.
다 내가 먹어야겠군. 양보할 수 없는 맛이군. 와, 근데 진짜 맛있구나.
진짜.
오. 내가 터널에 갇혀 있다가 한 30일 동안 갇혀 있다가 살아난 거야.
네.
근데 거기서 누가 갑자기 날 발견해서 낑깡 잼을 한 입 딱 넣어준 느낌?
<laughs> 표현도 잘하시네.
너무 맛있다.
<laughs>
저희 표현 동아리에서 나왔습니다. 삶의 희망을 맛본 느낌?
이 무화과도 이제 드셔보실래요?
이거.
네.
막 겉에 묻은 게 흐르고. 그래서 천천히 씹어 먹으면 쫀득쫀득하면서 생과도 맛있지만.
지구를 먹는 느낌이야. 찰리의 초콜릿 공장 보면은 그거 알아?
어어어어.
껌 하나 씹으면은 블루베리 맛도 나요, 핫도그 맛도 나요 하면서 껌 씹는 애 있어.
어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지구를 응축해가지고 씹는 맛?
귀한 거다, 귀한 거. 언니 좀 맛잘알이에요, 원래?
헤헤.
자, 우리 여자들한테 좋은 비트차입니다.
우와.
비트 주세요.
비트차도 제가 만드는 거예요.
둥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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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식.
색깔도 예쁘죠?
공간이랑 제일 안 어울린다.
도파민.
네.
하고 그거 컬투쇼 알지 사연? 아저씨한테 그 새는 뭐예요?
맞아, 맞아.
뭐야 이거? <laughs> 난 이 소리 너무 웃겨.
<laughs> 나도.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무슨 새야, 이게?
이거? 새 이름 지어주게 하자.
오케이.
우솝.
복불세.
<laughs>
우솝이요?
그냥 니마이로 지워버렸어. 시바이가 하나도 없었어. 그러니까.
우솝?
내일 했어요.
음.
내일.
내일 했어요.
내일새.
내일 새.
내일새, 내일새 괜찮네.
나 오늘 좀 느리게 가고 싶어서 집에 뛰어갈게. 다들 행복해!